니로 투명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이것이 엔진 부분인데요. 엔진하고 미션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염화칼슘이 알루미늄 부품에 닿아버리면 백화현상이 발생되죠. 여기 앞쪽 프론트 부분요, 용접 부분을 따라서 페인트가 조금씩 까져 있었죠. 모두 다 방청 도장 후 투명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런 홀 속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 왁스를 이용해서 안쪽에 시공이 되었고요. 니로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 알루미늄, 이쪽에 알루미늄이 사용되었습니다. 알루미늄 부품의 가장 장점은 형과 하질량을 줄여서 연비 좋아지고요, 승차감이 좋아지죠. 그래서 고급 차량일수록 알루미늄 부품 사용이 많습니다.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물로 변한 염화칼슘은 이런 부품 속, 바닥면 속으로 유입이 되죠. 그래서 그런 곳에는 반드시 꼼꼼한 녹방지가 필요합니다. 여기는 바닥면 쪽인데요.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사실상 녹이 좀 덜 나죠. 물이 머무는 곳에 녹이 잘 나는데요. 이런 접합 부분, 그 다음 이런 홀 속에 물이 머물겠죠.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하부 전체가 흠뻑 젖습니다. 이런 커넥터든 센서든 모두 다 젖는데요. 염화칼슘 방지를 하고 싶으면 염화칼슘이 묻는 모든 곳에 코팅을 하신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염화칼슘이 가장 머무는 곳, 물이 머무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 볼트라든가 부품 이런 사이로 머물겠죠. 좁은 틈으로 염화칼슘은 머물고요. 이렇게 평평한 곳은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이죠. 그럼 그런 곳은 녹이 좀 덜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뒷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 브레이크 부분인데요. 볼트라든가 파이프 이런 사이로 염화칼슘이 머물죠. 그래서 브레이크 파열 원인하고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음, 차체와 부품이 만나는 이런 속, 그 다음 이런 속 안쪽, 부품 속에, 그 다음 볼트라든가 너트 이런 사이로 염화칼슘이 머물죠. 그래서 그런 곳에는 꼼꼼한 녹방지가 필요합니다. 넓은 곳에 아무리 두껍게 코팅을 해도 제가 봤을 때 녹방지하고는 거리가 멀죠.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에 두껍게 코팅을 했다라고 치더라도 이런 부분은 녹이 덜 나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곳에 두껍게 코팅을 하는 것은 자동차 녹방지하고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투명 코팅의 장점을 보겠습니다. 투명 코팅은 철에는 방청 코팅이 가능하고요. 전기장치나 센서, 커넥터 부분에는 절연 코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상수리에서 제외되는 경우, 이런 경우 단 한 건도 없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코팅나라는 투명 코팅 한 지가 대략 십 년을 지났고요. 십 년 동안 단 한 건의 문제가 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볼트나 너트 코팅을 해도 정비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는데요. 그거 보면 시공 방법, 시공 가격 이런 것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이상 코팅나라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니로 엔진룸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 앞쪽 부분인데요. 앞쪽 플라스틱 부분에 코팅을 하게 되면 먼지 부착률이 적어서 엔진룸이 깔끔하죠. 여기는 휴즈박스 안쪽 부분, 휴즈라든가 릴레이, 어스 부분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이런 전기장치, 이런 센서 부분 모두 절연 코팅 할 수 있습니다. 엔진룸 코팅의 가장 장점은 엔진룸 안에 습기나 먼지로 인한 정기적인 트러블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요즘차 본네트를 여는 순간 대부분 전기장치나 센서 이런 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고장나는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습기나 먼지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